그래요. 살아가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허무합니다. 허무해요. 사랑했던 것도 애써 쌓은 것도 돌아보면 다 사라지고 빈자리가 남습니다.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. 집안 대소사 치르고 잔치집 떠난 뒤 쓸쓸한 방에 앉아있을 때, 자식들 다 키워내보내고 빈 방에 혼자 남았을 때, 젊을 땐 집 한 채가 전부인 줄 알았는데 다 갖고 나니 이게 다인가 싶더라. 그럴 때 마음에 스며드는 게 바로 허무입니다. 이 마음을 잘 담아낸 시 한 구절 읊어드리겠습니다. 어머니의 숨결은 강물처럼 흘러 끝도 없이 우리를 적셔주었건만 그 은혜를 기억하는 이는 드물다. 아이의 열은 온 가족을 흔들지만 부모의 병은 세월 탓이라며 묻어둔다. 많다던 자식은 흩어지고 외로운 부모만 빈 의자에 남았다. 사람들은 이것을 허무라 부른다. 그러나 잘 들여다보면 그 허무는 다름 아닌 사랑이 흘러넘쳐 비워진 자리다. 이 시를 들으면 마음 한구석이 뭉클하면서도 씁쓸해집니다. 그게 바로 허무예요. 세월이 흐른 뒤에야 깨닫는 허무. 오늘은 이 허무를 제대로 마주해 보겠습니다. 허무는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. 마음이 텅 빈 것 같고 사람들 속에서도 나만 혼자인 듯 고립된 느낌, 온 세상에 나 혼자 남은 듯한 쓸쓸함, 그게 허무입니다. 허무가 무서운 건 잘못 다루면 죽음으로 가는 고속도로가 된다는 겁니다. 살아서 뭐 하나? 어차피 다 끝날 건데. 이런 생각으로 가면 종착역은 삶의 끝입니다. 그래서 허무를 제대로 다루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인생 무상이라 했습니다. 인생은 덧없고 모든 것은 변하며 영원한 것은 없다는, 기쁘게 살아도 하루는 가고 괴롭게 살아도 하루는 갑니다. 감사하며 살아도 늙고 불평하며 살아도 늙습니다. 탁 어떻게 살아도 세월은 흘러갑니다. 젊을 때는 내가 세상 주인공이다 싶지만 돌아보면 다 흘러가고 흔적조차 남지 않습니다. 결국 허무가 따라오죠. 그런데 중요한 건 허무는 세월이 흘러간다는 사실을 거부할 때 더 커진다는 겁니다. 이건 영원해야 한다는 집착, 그게 허무를 깊게 만드는 뿌리입니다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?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지금은 달라졌을 텐데. 후회라는 놈이 현재를 갉아먹습니다. 또 앞으로 어떻게 살지? 내일은 괜찮을까? 걱정이라는 놈이 마음을 붙잡습니다. 그런데요, 후회한다고 과거가 바뀌나요? 걱정한다고 내일이 달라지나요? 아닙니다. 오늘을 바로 사는 사람이 내일도 바로 맞습니다. 허무할수록 지금 이 순간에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. 사람들이 허무를 두려워하는 건 이런 이유입니다. 나는 평생 뭘 쌓았나? 열심히 살았는데 남는 게 없어 보일 때 마음이 텅 비어버립니다. 그런데 허무는 아무것도 없음이 아닙니다. 허무는 무엇이든 담을 수 있는 빈자리입니다. 생각해 보세요. 누군가는 허무를 술로 채웁니다. 누군가는 허무를 원망으로 채웁니다. 또 누군가는 허무를 감사와 사랑으로 채웁니다. 똑같이 허무인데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인생의 빛깔이 달라집니다. 허무는 나쁜 게 아닙니다. 새롭게 채울 수 있는 여백이에요. 허무할수록 우리는 강해질 수 있습니다. 또 나이가 들수록 과거 영광이나 후회에 매달리고 자식에게 기대며 서운해하기 쉽습니다. 하지만 자식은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. 내 삶의 주인은 나예요. 이런 얘기 있죠. 잘 물든 단풍은 봄꽃보다 아름답다. 늙음은 쇠퇴가 아니라 완성입니다. 허무는 나를 비우는 게 아니라 나를 더 깊게 채우는 과정입니다. 허무 속에는 외로움이 따라옵니다. 사람들 속에 있어도 혼자라는 느낌. 외로움을 두려워하면 잘못된 관계에 기대다 더 큰 상처를 받습니다. 그런데 외로움은 고통이 아닙니다. 외로움은 내 안을 단단히 세우는 힘입니다. 외로움을 견뎌낼 수 있을 때 누구와 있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. 외로움은 인생의 면역력입니다. 허무와 외로움은 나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나를 강하게 만드는 자산입니다. 허무를 잘못 해석하면 이렇게 됩니다. 다 끝날 거면 빨리 죽는 게 낫지. 여러분, 이건 병입니다. 풀 한 포기도 나무 한 그루도 돌을 비켜가며 끝까지 살아내려 합니다. 이게 생명의 본성입니다. 삶이 별거 아니라는 걸 알면 오히려 편해집니다. 억지로 꾸미느라 괴로울 필요가 없습니다. 죽을 때 되면 자연히 죽습니다. 허무는 삶을 끝내라는 신호가 아니라 더 가볍게 살라는 신호입니다. 자, 이제 구체적으로 허무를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? 5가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첫째, 허무를 없애려 하지 마십시오. 허무는 병이 아니라 현상입니다. 그냥 아, 지금 내 마음이 비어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면 됩니다. 억지로 없애려 할수록 더 커집니다. 둘째, 작은 루틴으로 하루를 채우십시오. 허무는 마음이 비어 있을 때 파고듭니다. 아침에 10분이라도 걸으세요. 책 한 장이라도 필사해 보세요. 작은 습관이 허무의 빈자리를 막습니다. 셋째, 관계에 매달리지 말고 내 삶의 주인이 되십시오. 자식도 배우자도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. 내 삶의 주인은 나다. 이걸 붙잡을 때 허무는 힘을 잃습니다. 넷째, 지금 눈앞의 일에 몰입하십시오. 과거는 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습니다. 허무가 밀려올 땐 멀리 보지 마세요. 지금 내 앞에 있는 아주 작은 일에 마음을 두는 겁니다. 밥을 먹을 땐 텔레비전 보며 대충 삼키지 말고 국 한 숟가락, 반찬 한 젓가락을 천천히 음미해 보세요. 누군가와 마주 앉았다면 핸드폰 내려놓고 그 얼굴을 똑바로 바라보세요. 가족이라도 이웃이라도 지금 이 순간 대화에 마음을 다하세요. 허무는 거창한 목표를 세워야 이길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내 앞에 밥 한 끼, 내 앞에 사람 한 명에게 충실할 때 허무는 스며들 틈이 없습니다. 오늘을 제대로 사는 것, 그게 허무를 이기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. 다섯째, 허무 속에서 진짜 자유를 찾으십시오. 허무가 다 부질없다는 깨달음이라면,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비교하지 말고 경쟁하지 말고 하고 싶은 걸 하세요. 허무할수록 더 가볍게, 더 자유롭게 사는 겁니다. 이 다섯 가지만 붙잡아도 허무는 여러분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을 강하게 만듭니다. 한 청년이 제게 물었습니다. 저는 모든 게 허무합니다. 예전에는 공부, 일, 관계가 고민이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도 다 의미가 없습니다. 이 허무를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? 허무는 없앨 수 없습니다. 허무는 그림자처럼 늘 옆에 있습니다. 없애려 하지 말고 함께 가십시오. 허무는 빈자리입니다. 그 빈자리에 무엇을 담느냐, 그 선택이 바로 내 인생의 의미와 행복이 됩니다. 그래요. 허무는 괴물이 아닙니다. 허무는 나와 함께 가는 동반자입니다. 허무가 있기에 오늘이 더 소중합니다. 허무할수록 강해집니다. 왜냐? 허무는 새로 채울 수 있는 여백이기 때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한마디를 드립니다. 허무는 사랑이 지나간 자리가 아니라 사랑이 흘러 넘친 자리입니다. 그리고 꼭 기억하십시오. 인생은 뷰티풀입니다. 탁.